한 주 이상을 여행을 가거나 또 타지로 거주를 옮기거나 또 때로는 이민을 갈 생각을 한다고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가장 먼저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여행 정보를 통해서 숙박은 어디서 해야 될지, 먹을 것, 볼 것 위주로 하루하루를 계획할 것입니다. 지역을 탐색하고 또 마트나 또 자녀가 있다면 또 학교들을 파악을 하겠죠. 그러나 가장 먼저 교회를 찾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성도들입니다. 주일을 지내야 하는데 어디서 예배를 드려야 할까? 어느 교회에 정착해야 할까? 예배할 교회, 말씀을 사모하며 새로운 곳에서 또 한 교회를 찾는, 하나님께 예배하는 장소를 찾는 것이 가장 먼저인 사람들이 있습니다. 신명기는 새로운 땅, 또 새로운 시대를 준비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한 말씀입니다. 새 터전과 또 새 시대를 살아가야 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를 가르치고 있는 것이죠. 새로운 땅에 들어가면 집도 지어야 합니다. 먹고 살 농작물을 키워야 합니다. 심어야 합니다. 먹고 살 것 준비해야 하는 것이죠. 그러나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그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임을 신명기에서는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노아가 150일간의 홍수 심판을 다 지나고 마른 땅을 맞이할 때에 그가 여덟 식구와 함께 가장 먼저 한 마음으로 예배를 드렸던 것 같이, 노아와 같이 세상의 삶보다 하나님이 먼저인 삶을 우리 모두가 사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 주일 예배가 주님의 이 말씀을 들고 시작하는 한 주의 시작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서 이 생애 가장 귀한 한 주, 이번 주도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온 가정이 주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을 섬기겠노라, 예배하겠노라 라고 결단하며 한 주를 시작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신명기 6장 4절에서 5절에서 8절 말씀, 이미 언급된 내용을 요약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오늘 말씀은 무엇보다 신앙의 교육이 일어나야 할 장소가, 그 자리가 가정임을 분명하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첫째로 오늘 말씀은 가정에 하나님의 자리를 두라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하나님께서 우리 개인에게 또한 우리 가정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먼저 18절을 읽겠습니다. 이러므로 너희는 나의 이 말을 너희의 마음과 뜻에 두고 또 그것을 너희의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고 너희 미간에 붙여 표를 삼으며. 우리 19절 20절 함께 읽겠습니다. 또 그것을 너희의 자녀에게 가르치며 집에 앉아 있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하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하라. 아멘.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할 가장 근원적인 자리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어디에 두어야 하겠습니까? 먼저 18절에 너희의 마음과 뜻에 두라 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에 또한 가정의 중심에 가장 깊은 곳에 하나님의 말씀 계명이 새겨질 때에 그 말씀이 살아 움직이는 모든 가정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개인의 가장 깊은 자리입니다. 내 욕망과 열정이 자리 잡은 자리죠. 사람의 결심과 결단이 이루어지는 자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죠. 내 아들아, 내 딸아, 너의 마음의 중심에 그 자리에, 가장 귀한 그 자리에 나를 두기를 바란다. 너의 마음을 나에게 주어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가장 깊고 은밀한 마음 안으로 그 중심 깊이 들어오기를 원하십니다. 바로 그 마음의 자리가 태초에 지어놓은 그 자리, 하나님의 말씀의 자리요, 임재의 자리인 줄로 믿습니다. 마음과 뜻의 자리는 원래 내 자리가 아닙니다. 내 인생의 자리가 아닙니다. 원래 오직 하나님의 자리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새겨져야 하는, 각인되어져야 할 자리가 바로 마음과 뜻의 자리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우리의 마음 가운데 새기겠습니까? 이것이 우리의 힘으로 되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함께 에스겔 36장 26절에서 27절 말씀, 26절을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또 새 영을, 하나님의 영을, 예수의 영을, 성령이죠. 성령을 너희 속에 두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새 마음이 일어나는 거죠. 그 새 마음은 어떤 마음입니까? 내 육신에서 굳은 마음이 제거된 마음입니다. 굳은 마음, 단단한 마음이죠. 불순종하는 마음입니다. 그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순종하는 마음, 부드러운 마음을 너희에게 줄 것이며, 아멘. 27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아멘. 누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게 하십니까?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이 새 영, 곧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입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 마음 안에 새 영, 곧 성령을 너희 속에 두고, 그래서 옛사람의 마음을 새 사람의 마음으로, 새 마음으로 바꿔주십니다. 딱딱하게 굳은 마음, 순종을 거부하는 마음을 제거하시고 부드러운 마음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새 영을 주셔서 너희로 내 율례, 곧 말씀을 따라 지켜 행하게 하리니 약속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제대로 걸려 넘어졌다면 제대로 엎드리는 것입니다. 죄를 회개하고 죄사함 받고 예수를 주로 영접했다면 성령을 내 안에 모시며 살아가는 성도들인 줄로 믿습니다. 이전에는 죄된 성질로 살아갔습니다. 그러나 그 성질이 다 죽어버리는 것이죠. 포악한 기질, 죄악된 습관, 힘을 다 잃어버립니다. 더 이상 불순종의 종이 아니죠. 죄의 종이 아닙니다. 순종의 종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 순종의 종이 되어서 마음과 뜻에 이 말씀을 두고 새기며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말씀을 마음과 뜻에 두는 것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우리의 삶에서 할 수 있겠습니까? 두 번째로 말씀을 내 일상에 두고 살아가라 말씀하는 18절 말씀에 보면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라 말씀합니다. 너희 미간에 붙여 표를 삼으라. 20절에서는 문설주와 바깥문의 자리에 두라. 말씀을, 계명을 두라라고. 이런 위치들은 우리가 가장 쉽게 자주 지나다니는 장소이고 또한 쉽게 접할 수 있는 자리들이죠. 먼저 손목은 손입니다. 손을 의미하는 것이죠. 미간이라고 하는 것은 머리 중에 이마의 자리입니다. 손은 일상생활에서 가장 많이 우리가 움직이는 자리죠. 또한 이마는 그것을 지휘하는 생각의 자리입니다. 집의 문설주는 하나님의 말씀이 시작한 한 사람의 하루가 시작되는 곳이죠. 문설주에 나가고 들어오는 자리입니다. 또한 바깥문의 자리는 성문으로 봅니다. 그래서 사회적이면 법적인 문제 같은 것들을 이 한 성의 지도자들이 모여 있는 곳이 바로 바깥문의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개인뿐만 아니라 가정뿐만 아니라 공동체와 사회 전반의 자리까지 말씀을 붙이고 살라, 기억하고 살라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 살아있고 활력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일상 가운데서 역사하도록, 살아 움직이도록 내 몸에 기억하게 해두라. 내 눈에 계속 볼 수 있도록 걸어두고, 말씀을 걸어두고 메고 계속 눈으로 보면서 살아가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느 집에 가보면 오늘 이 말씀처럼 벽면에, 식탁에, 거울에, 또 문에 막 포스트잇에 말씀 적어 놓아가지고, 종이에 적어 놔가지고 벽면이 다닥다닥 다닥 다닥 붙어있는 집들이 있습니다. 말씀으로. 왜 붙여놓을까요? 순간순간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기 위해서입니다. 습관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내 눈으로 보면서 나에게 주신 말씀들 기억하는 것이죠. 잊지 않고 살아가기 위해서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이 더 확장됩니다. 우리의 일상에서 더 확장되는데 19절 말씀에 보면 두 가지 쌍을 이루는 동사, 네 개의 동사들이 표현되면서 모든 시간적인 때에 기억해야 할 말씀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부모들이 이제 길을 갈 때, 부모들이 이 자녀들을 가르쳐야 하는데 어느 때 가르쳐야 할 것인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살아가야 하는데 어느 때 기억하며 살아가야 하는가? 19절에 앉아있을 때, 길을 갈 때, 그리고 누워있을 때, 일어날 때입니다. 대조되는 이 두 쌍을 결합하면서 전체를 의미한다, 전체 시간을 의미하는 그런 문학 기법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앉아있는 것은 휴식 시간입니다. 걷다라고는, 걷는 시간은 활동적인 시간이죠. 누워있는 시간은 저녁 시간이 될 수 있겠고, 일어나면 이제 아침 시간입니다. 이것은 생명 전체 시간이죠. 24시간 7일 동안 이와 같이 살라라는 것을 글자로, 문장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끊임없이 가르치라. 자녀들을 가르치라. 그리고 이렇게 가르치려면 부모가 먼저 그렇게 살아야 가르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유대인들은 자신들의 이 미간에 말씀통을 차고 살아갑니다. 메고 살아갑니다. 말씀을 팔뚝에 휘감고 살아갑니다. 그게 전통입니다. 말씀 그대로 지키기 위해서. 말씀 그대로 순종해서 문설주에 말씀을 붙이고 길을 갈 때, 앉을 때 가르치는 겁니다. 강론하는 것이죠. 물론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 이것이 너무나 강제적인 율법이 되어서 문제였지만, 그들은 왜 이 말씀을 율법적인 삶이 되기까지 일상에 두며 살았을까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내 먹고 사는 일들보다도 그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믿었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몸에 익히도록, 몸의 습관이 되도록 새기는 것입니다. 내 눈에, 육신의 눈에 익숙하도록, 내 삶의 가장 가까운 자리에서 말씀이 역사하도록 살았던 것입니다. 지난 구역장, 지역장, 구역권찰 세미나에서 강의해 주신 문아랑 교수님의 그 책에 보면 신앙의 형성 과정에서 이 몸의 중요성, 몸의 습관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반복적인 예배 순서들, 그리고 신앙의 행동들을 통해서, 반복적인 그 신앙의 행동들을 통해서 우리 안에서 익혀지는 신앙의 영역이 있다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우리 교회는 말씀을 읽을 때에 일어서서 읽습니다. 이 순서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그만큼 두렵고 떠는 마음으로 대하는 것이구나 라는 것을 배우게 되는 것이죠. 그 신앙을 마음의 행동을 통해서 그 신앙을 마음에 새기게 됩니다. 찬양을 할 때 두 손을 들고, 기도할 때 두 손 들고 기도할 때가 있죠. 왜 두 손을 들겠습니까? 주님, 제가 모든 것을 주님께 맡깁니다. 다 손을 펴고 주님을 향하는 거죠. 주님, 주님께 다 포기합니다. 내 모든 삶을 주님께 굴복하고 이 시간 주님께 맡깁니다 라는 표현이죠. 그렇게 오늘 말씀처럼 말씀을 손에 차고 미간에 차는 것을 통해서 그들이 무엇을 배우겠습니까? 우리가 무엇을 배워야 하겠습니까? 아, 그렇구나. 내 생각과 내 모든 행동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움직여야 되는구나를 배우는 것이죠. 우리의 가정이, 오늘 우리의 가정이 다른 어떤 가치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를 가장 우선에 두시는 가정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 내 신앙이 자녀에게로 흘러가는 것이죠. 그런 내 신앙의 말투가 자녀에게로 흘러갑니다. 내 성품이 흘러갑니다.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을 어떻게 믿고 있는, 하나님을 향하는 그 성품, 하나님에 대해서 생각하는 그 성품이 내 자녀에게 그대로 흘러가는 것이죠. 물론 자녀의 이 구원이 부모의 행함에 달려 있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부모라는 이 수단을 통하여서 신앙을 흘러보냅니다. 아주 좋은 통로인 것이죠. 자녀가 그 신앙을 받게 하십니다. 오늘 우리의 가정이 이 건강한 신앙, 물줄기같이 흘러가는 가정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마음의 자리에, 삶의 자리에 모시고 들어오고 나갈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살아가는 것, 그 말씀에 순종하려고 애쓰는 것을 어떻게 다른 말로 표현할 수 있을까요? 오늘 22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 자체가.
우리 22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만일 내가 너희에게 명하는 이 모든 명령을 잘 지켜 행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모든 도를 행하여 그에게 의지하면. 아멘. 여기 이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는 것, 그의 모든 도를 행하는 것, 그에게 의지하는 것 어떤 의미입니까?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는 모습입니다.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내 다른 모든 것들보다도, 내 자녀들보다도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성도님들께서는 나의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가시지요? 아멘. 그거면 됩니다. 그것이 아멘이면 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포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중심에 둔, 언제나 어디 있을 때나 하나님을 중심에 둔 가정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최근에 가정 단위가 굉장히 강조가 되고 있습니다. 특별히 코로나 기간을 통해서 가정의 소중함, 또 가정 단위의 움직임이 더 많아졌다고 합니다. 소위 가정 중심의 가정이 전에도 그랬지만 더 늘어났습니다. 가정의 경조사, 친목, 여행 굉장히 중요시 되고 있고 중요하게 여기고 그 중심에는 또한 자녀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녀의 상황에 따라서 가정의 움직임이 굉장히 달라지죠. 자녀 중심적인 가정이 점차 더 늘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복음의 능력으로 양육하라라는 책이 있습니다. 복음의 능력으로 양육하라는 이 책에서 저자는 어느 신실한 기독교 가정의 부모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이 자녀는 두 자녀를 둔 부모입니다. 그들이 자녀를 사랑하는 데 있어서 참 신실한 부모였는데요. 저녁이 되면 온 가족이 다 함께 식사를 합니다. 어려서부터 이제 아이가 어려서부터 식사를 한 거죠. 그리고 식사가 끝나면 함께 기도 제목을 나누고 기도하고 또 성경을 읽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그 첫째 아들이 운동선수였어요. 근데 운동선수였는데 축구에 굉장히 탁월한 재능이 있었습니다. 근데 축구 연습이 항상 저녁 시간에 있는 것입니다. 안타깝지만 축구해야지. 그러면서 가족 식사는 사라졌습니다. 또 식사 후에 기도하는 그 기도하고 성경 읽는 습관도 점점 끝이 났습니다.
또 하나 딸이 있었는데 이 딸은 아주 특출한 발레리나였습니다. 그런데 수업료가 너무 비싸서 그 비용을 대기 위해서 십일조를 더 이상 드릴 수가 없었습니다. 딸이 대학 가고 대학 졸업하면 십일조를 하자 남편과 상의를 했습니다. 자, 이제 가족은 주말에 열리는 아들의 축구 경기를 따라가는데 바빴습니다. 경기가 대부분 주일에 있었기 때문에 교회 출석도 점차 드물어져 갔습니다. 이전에는 교회 식구들 중심으로 움직였다가 이제는 자녀들이 자라면서 축구 선수 부모들 중심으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두 자녀가 중고등부 모임에 교회에서 참석하긴 했는데 언제나 축구와 발레 연습이 우선이었습니다. 딸이 고등학교 갈 나이가 되었을 때 먼 도시에서 극단 오디션을 보기 위해서 주말마다 역시 딸의 오디션을 부모가 따라다녔습니다. 결국 아이들은 대학에 갔습니다. 그리고 몇 년 되지 않아서 두 자녀 모두 교회 출석을 중단했습니다. 이들은 자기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축구와 발레에 전념하며 살아갔습니다. 결국 이 두 자녀의 부모는 소파에 둘이서 앉아서 크게 상심을 합니다. 무엇이 잘못된 걸까? 어디서부터 잘못된 것일까? 왜 우리 아이들은 신앙을 잃어버렸는가? 이 부모는 자막에 띄워주시면, 스크린에 띄워주시면 이와 같은 가정이었습니다. 가족의 중심이 자녀였습니다. 우리가 자녀를 사랑하는 것은 너무 중요합니다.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사랑해야 합니다. 그러나 자녀에 대한 사랑이 너무 깊어지면 결국은 이 자녀를 숭배하게 됩니다. 주일을 포기하면서까지 자녀를 위하여서 내 온 몸과 마음과 힘을 다하여 섬기는 것이죠. 그리고 그렇게 신앙을 잃어버린 자녀가 무엇이 잘못이 있겠습니까? 자녀는 그대로 배운 것이에요. 아, 주일에는 내가 할 일이 있으면, 내가 더 중요한 일이 있으면 교회는 예배는 드리지 않아도 되는구나. 시간이 지나서 내가 어느 정도 안정된 시간이 되면 예배를 드리는 거구나라는 것을 부모로부터 배운 것이죠. 물려받은 것뿐입니다. 그런 유명한 말이 있죠. 너는 주일에 학원 가서 열심히 공부해라. 엄마가 교회에서 열심히 기도할게. 삶의 중심이 하나님이 아닙니다. 삶의 중심은 자녀입니다. 자녀의 세상의 성공이죠. 정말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아닙니다. 정말 내 인생에서 중요한 것은 자녀가 잘 되는 것입니다. 자녀가 잘 돼서 성공하는 것에 있습니다.
그러나 이 책에서 또 다른 부모는 또 다른 선택을 합니다. 바로 하나님 중심의 가정입니다. 다른 그림을 보여주시면 재능이 있는 아들의 축구 시간이 주일에 걸칠 때에 부모는 감독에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 아들이 있는 그 장소에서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 팀에 불편을 끼치는 것 너무 죄송하다고. 우리 아이가 빠졌을 때 이 축구에 영향을 주는 것 너무 죄송한데 우리는 축구보다 하나님이 더 중요합니다. 마찬가지로 피아노에 재능 있는 딸에 대한 결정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런 결정은 단기적으로 보면 이 축구팀 분위기 너무 어색하게 하고 또 그 상황을 어렵게 하는 것입니다. 또한 자녀를 실망시키는 것이지만 장기적으로는 자녀들에게 신앙을 그대로 물려주는 것입니다. 가족의 중심을 하나님께 두는 가정, 그것을 자녀는 그대로 물려받게 되는 것입니다. 왜 우리는 쉽게 가정 중심의 가정이 될까요? 가정보다 자녀보다 하나님을 선택하면 남들보다 뒤처지는 것 같고 남들보다 손해보는 것 같이 느끼기 때문입니다. 그림을 내려주시고요. 내 자녀를 위해서 집중해 줄 수 있는 시간 얼마 되지 않는다고 6년, 아니 10년만 이 아이에게 집중해 주면 자녀들의 앞날을 펼쳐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 이 자녀들의 신앙은 메말라서 죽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가정이십니까? 자녀 중심적인 가정 중심의 가정입니까? 아니면 하나님 중심의 가정입니까? 오늘 우리의 가정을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중심의 가정으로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오늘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시는 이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들으심으로 순종함으로 다시 하나님 중심의 가정으로 돌아가기를 바라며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그러할 때에 하나님 중심의 가정에게 어떤 복이 약속되고 있습니까? 21절부터 25절까지 보면 하나님께서 그의 말씀을 소중히 여기고 언제나 주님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가정에게 하나님께서 주고 싶은 모든 복을 마음껏 부어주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 중에 23절과 25절 말씀, 두 절 말씀인데요. 이 13절 말씀, 23절을 먼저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 모든 나라 백성을 너희 앞에서 다 쫓아내실 것이라. 너희가 너희보다 강대한 나라들을 차지할 것인즉. 그리고 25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밟는 모든 땅 사람들에게 너희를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게 하니 너희를 능히 당할 사람이 없으리라. 아멘. 너희가 밟는 모든 땅이라고 하는 것은, 밟는 땅을 밟는다고 하는 것은 전쟁에서 그 땅을 승리하고 나아간다라는 그 뜻입니다. 오늘 하나님을 중심으로 모신 모든 가정들이 이 말씀과 같이 세상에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가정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너희 밟는 모든 땅 사람들에게 너희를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게 하시리니 너희를 능히 당할 사람이 없으리라. 믿음으로 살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하나님 중심의 가정으로 살면 그것이 가장 평탄한 길이요 가장 형통한 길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자녀들은 이것을 배우는 것입니다. 이 신앙, 이 믿음을 배우는 것이죠. 연봉이 높아야, 좋은 차를 타야 승리하는 것을 배우는 것이 아니죠. 오히려 그런 모든 것을 다 누리더라도 신앙을 잃어버렸다면 마지막 날에 쓰디쓴 인생의 실패를 맛보게 되는 것뿐입니다. 그런데 참 놀라운 사실이 오늘 말씀 가운데 담겨 있습니다. 25절 하반절 말씀이죠. 너희를 두려워하고, 그렇죠? 너희 가정들을 두려워하고 너희를 무서워하게 되리니 말씀합니다. 여기 두려워하다라는 단어는 고대 유대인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향한 두려움을 표현할 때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무서워하다라는 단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단어 역시 하나님에 대한 경이로움, 두려움, 공포를 표현할 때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오직 하나님께만 사용하던 단어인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중심으로 모시게 되는 이 가정을 누가 두려워합니까? 세상이 두려워합니다. 세상이 그 가정을 하나님 보듯이 무서워합니다. 세상이 하나님을 대하듯이 경이롭고 놀랍게 여기는 것이죠. 이것이 진정한 승리이며 진정한 성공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런 가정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주님을 더 사랑하는 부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중심에 모시고 세상과 타협하지 않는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우상 섬기고 죄악 가운데 있었을 때에 여호수아 어떻게 고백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선포하고 있죠. 너희가 오늘 강 저편의 신들이든지 아모리 사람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지금 섬길 자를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을 섬기겠노라.
저는 이것이 가정의 회복의 시작이라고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의 주인이 되어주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의 중심에 계셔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가 되어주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 가운데 잘못된 것의 중심으로 살았던 모든 것들을 다 제거해 주시기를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가정 안에 모든 미움과 다툼과 오해를 다 쫓아내어 주시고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께서 계셔 주시기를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우리의 마음과 뜻에 하나님을 모시고 우리 가정의 중심에 하나님을 둘 때에 세상이 우리 가정을 두려워하고 세상이 무서워하는 그런 하나님의 가정이 될 줄로 믿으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